너를 처음 보았던 그 느낌 그대로 내 가슴 속에 머물 원했었지만 다른 사랑을
안녕하세요. 좋았습니다. 좋았어. 퇴근하고 와서 뭐 그냥 맥주 세 곡? 아, 맨날 맥주 세 곡이래. <laughs> 맥주 반 쪼아서 하면서 그냥 노래 세 곡 불러왔어요.
기에 난 너의 모든 알 수 없었네.
<laughs> 잘 계셨나요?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자, 맥주 반 쪼아스.
저 산하늘 노을은 항상 나의 창에 붉은 입술을 부딪혀서 검게 멍들고 벌어지는 그대와 나의 슬픈 사랑은 초라한 모습 감사
어, 반이야, 반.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와, 여기 잠깐 왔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졌네. 잠깐만요. 오, 트리, 트리까지 있고, 여기 무대입니다.
사랑했다는 그 말 난 싫어.
무대. 날라이 나이프가 무대입니다. 오, 트리 하셨네.
마지막까지 웃음을 보여줘.
오, 트리가 되게 멋있네요. 일단은 분위기가 좀 이렇습니다. 너무 멋있네요. 무대 멋있죠? 그리고
저 산하늘 노을은 항상 나의 창에 붉은 입술을 부딪혀서 검게 멍들고 너의 마음을 이제 난 알아.
안주가 나왔네요. 안주가 뭐 나왔냐면요, 당근 나왔습니다. <laughs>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분위기 딱 엄청 좋아요. 안주 딱 비쳤어.
사랑했다는 그 말
당근, 당근, <laughs> 당근, 당근 나왔어, 안주가.
마지막까지 웃음을 보여줘.
<laughs>
이젠 더 이상 슬픔은 없어.
항상 좋아서 하십시오.
너의 마음을 이제 난 알아.
뭐 진짜로 보면은
사랑했다는 그 말 난 싫어.
진짜 벌써 십이월 달이고요.
마지막까지 웃음
뭐 일 년이 뭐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데 벌써 이천이십사 년도 마무리 돼가는 것 같습니다.
보여.
거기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뭐 행복했던 순간도 있을 거고, 뭐 우여곡절, 뭐 힘든 시간도 있었겠지만 어차피 세월의 흐름은 못 돌아가니까 어차피 그거를 지나간 세월은 마음에 놔두시고 앞으로가 더 현실의 미래가 더 중요하니까 우리 미래를 위해서 더 조, 좋은 인생이 될 수 있게끔 짠 한잔 합시다.
그렇게 대단한 운명까지 바란 적 없다 생각했는데
좋았어. 여러분들 뭐 일단은 뭐 십이월 달이 접어들었는데 뭐 항상 뭐,
그대 떠나간 내 하루는 이제 운명이 아닌 재미
뭐 바쁘시게 뭐 일 년은 살아 오셨겠다고 생각을 해요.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그대를 만나
이제 십이월 달에서는 또 이제 연말 마무리하면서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뭐 많이 바쁘실 줄 알고 있습니다. 뭐 술도 약술 약속도 많이 있을 거고, 그런 나머지 저 항상 그러잖아요.
주는 것만으로 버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어.
절대 또 얘기 나와요. 건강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안전 알고 있겠죠? 제가 귀에 박히도록 말씀드린 거예요. 절대 건강, 안전 잊지 마세요. 아무리 연말연시 바쁘시고 술약도 많으시고 뭐 모임도 많으시고 뭐 그러시겠지만 또 이것도 안 할 수 없잖아요.
어른이 되었다고
너 저것처럼 반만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다 원샷 하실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반만 함, 반만 합니다. 반만. 아유, 그런데 취해요. 아유, 반에도 취해요. 의미 없어요.
인연을 놓지 못한
반 좋았어요. <laughs> 어쩔 때 많이, 어쩔 때 취해가지고 완만 먹어요. 완만.
아이가 됐어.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그대를 만나
아우, 제가 뭐 농담했지만 진짜 한 해 마무리 잘 해주시고 잘하세요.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진짜 안전하게 건강하게 모임 있으시면 즐거운 모임 되시고 진짜로
주는 것만으로 못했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어.
절대 진짜 뭐 연말연시 모임해도 진짜 아무 트러블 없이 행복하게 하세요.
꽃처럼 들려주던 그대 입술에 핀 내 이름, 이제 수많은 이름들 그 중에 하나 되고
하시는 게 진짜 끝마무리예요. 절대 그런 것 같아요. 하라는 게 누가 아시, 뭐 아쉽고 뭐 안 좋은 일이 없을 수 없잖아요.
이유였던 나의 모든 그저 그런
아쉬운 거는 그냥, 그냥 이천이십 년 못한 거 그냥 털어버리고 이천이십오 년 맞이해서 그 생각을 또 펼쳤으면 이제 나오잖아요, 지금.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서로를 만나
펼쳐, 펼치라고. 펼쳤으면 좋겠고요. 저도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내 나름대로 내가 액션을 취하겠다는 것도 저도 있어요.
사랑하고 다시 멀어지고 뻔한 시간이 지나도 어쩌면 또다시
일단은 제일 큰 건 뭐냐면은 건강. 건강을 진짜 내 위해서 제가 저도 이제 살이 좀 쪘어요. 많이 쪘어요. 살이 거의 한 이십 킬로그램 쪘으니까 저도 이제 다이어트, 내년부터는 다이어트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생각만 있었고 이천이십오 년도 접어들면 액션 한번 취하려고 합니다. 진짜로. 여러분들도 진짜 다이어트를 위해서 진짜 내 몸을, 아, 그러니까 뭐 다이어트를 함으로써 내가 뭐 이게 이미지 뭐 얼굴, 얼굴 뭐 잘생기고 뭐, 뭐 뭐라 그래야 되지? 뭐 꾸미고 얼굴이 뭐 꾸미고 이런 게 아니고 내 건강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하는 걸로 추천 좀 많이 드리겠습니다. 진짜 쉽지 않아요. 진짜 다이어트 너무 쉽지 않은데
내 작은 모습
뭐 평생의 숙제라 그러는데 다이어트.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집 앞
진짜 갑작스, 아, 아니죠. 갑작스럽게 아니죠. 한 십 년 정도 해가지고 이게 살이 찌는데 저는 몰라요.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살이 쪄 있더라고요. 저, 제가 한 이십 킬로그램 쪘어요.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새겨버린
그리고 저, 저도 이제 왜냐면은 저는 이제 요거, 요거, 요거 때문에, 입술 때문에 저 우여곡 곡절이 많았어요. 이거 저 수술을 잘못하는 바람에 그냥 뽀드락지 좀 났는데 괜히 이상한데 뭐 상계백병원에서 괜히 거기, 거기 가가지고 큰데 가가지고 괜히 그 칼을 대가지고 얼굴은 칼 대는 거 아니라 그러더라고. 그냥 레이저로 뭐 뛰면 괜찮았었는데, 아, 저는 이제 우여, 아, 저 얘기하면 긴데 우여곡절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몇 년 동안 진짜 맨날 술만 먹고 내 나름대로는 그거겠죠. 뭐 좀 소심하다. 아, 근데 저는, 저는 근데 그런 대로 생각하는데 아직까지도 내가 왜 그렇게 했는지, 왜 그 수술을 했는지 난 이해를 못 하겠어요. 내 자신이. 근데 그때는 여기 그냥 뽀대로 좀 났다고 여기를 왜 내가 거기 상계백병원 가가지고 여기를 왜 칼을 대는지 난 모르겠다는 거야. 그런데도 그러면서 술을 먹기 시작해가지고 그때부터 살이 찐 것 같아요. 저는요, 저는. 운동 안 하고 그냥 집에만 있는 거, 집에만 있고 막 이런 게 편하고, 그냥 술 좋아, 그러니까 술 먹고 그때부터 술 먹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제 영상 여러 거기 보시는 여러분들은 진짜로 저것처럼 그 하나의 만약에 안 좋은 일이 있어도 계속 얽매이지 마시고, 근데 저는 이제 그 스트레스를 이제 트로트를 좋아하니까 뭐 이걸로 푼 거예요. 계속 풀고 온 거예요. 지금까지도. 이거 한지는 막 오 년, 오 년 정도? 아, 육 년 정도 됐네. 오 년 정도 됐네. 오 년 동안 계속 트로트를 접해가지고 계속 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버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진짜 뭐 진짜 안 좋은 일 있어도 딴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어떻게 됐던 뭐를 하나를 좋아하는 거를 해, 하셔가지고 버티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저도 이제 트로트 노래를 좋아해서 라이브 카페, 퇴근하고 라이브 카페 와서 뭐 입술이 내가 뭐 이렇게 됐지만, 하, 아직까지도 좀 짜증이 나지만 그리고 버텨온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뭐 쓸데없는 말 했지만 일단 반쪼아스 한번 하시죠. 당근? <laughs> 근데 지금 많이 뭐 그렇게 막 이상하나요? 이상하나요? 이상해요. 솔직히 이상해요. 살도 이십 킬로그램 쪘지, 입술도 이렇게 됐지. 아, 내가 봐도 이상한데. 그럼 나머지 꿋꿋하게 또 이천이십사 년을 버텼습니다. 이거와 직장 스트레스와 이거와 퇴근하고 와서 맥주 한잔 먹고 노래로 풀고 또 일하고 이렇게 버텼습니다. 이제 스트레스는 안 받을 수 없습니다. 진짜로. 진짜로요. 뭐가 됐다? 사람은 진짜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어요. 뭐 진짜로. 근데 어떻게 푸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다가 못 풀면은 진짜 건강 해치면은, 건강 잃으면은 나중에 복귀도 안 돼요. 진짜 여러분들 진짜 건강하셔야 됩니다. 진짜로요. 내 진짜 진짜 내 마음속으로 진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항상 건강하세요. 진짜. 진짜로.
건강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제 저도 이제 말, 말만 그렇지만 저도 이제 못하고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하려고요. 일단 저거부터 하려고요. 내가 살 빼는 거, 다이어트. 이천이십오 년도 영상을 찍을 때 제가 몇 킬로 몇 킬로 다이어트를 그 빠진, 빠진 영상을 한번 또 올릴게요. 진짜로요. 저는 마음 먹었습니다. 그래야지 액션 취하는 거지. 말 뿌리면 안 되잖아요. 자, 만좋았어 아셨죠? 아우, 저도 항상 뭐 개인적인 얘기만 했지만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진짜 건강도 이거는 진짜 기본이고 제일 중요하지만 쪼아쓰지만 와, 요즘에 뉴스 보기가 힘들어요. 뉴스 보기가. 제발 우리는 이제 평범한 안전한 생활, 어디 가든지 몇 시가 되든 안전한 생활, 범죄 없는 나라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범죄 일어나시면 안 돼요. 절대입니다.
아직도 이 순간을
그런 의미로 한잔 하십시오.
이별이라 하지 않겠네. 달콤했었지
바나나.
그 수많았던 추억 속에서
일단은 제가 뭐 두도 없이 말씀드렸지만
우린 어떻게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잘 일단 건강을 위해서 쭉 해왔고, 일단은 그러면서 영-, 저도 건강한 의지로 영상을 찍고 또 이제 스트레스는 안 받아서 좋지만 스트레스, 에, 트로트 한 잔, 하나 부르고 스트레스 풀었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얘기만 했지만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액션을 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마음 먹었던 거, 이천이십사 년도에 생각만 했던 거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행동으로 좀 옮겼으면 하는 바람이지요. <laughs> 쪼아스주요. <laughs> 그리고 그런 나머지 항상 범, 안전, 범죄 없고 항상 행복하고 항상 건강하고 뭐 다른 거 없는 것 같아요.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진짜 직장생활도 괜찮, 저 잘하고, 그다음에 자영업 분들은 좀 내년이면은 진짜 경기가 좀 풀려가지고 내년에는 진짜 장사도 잘 되고, 그런 나머지 또 행복 한번 한 번 더 웃어보고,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막 이렇게 활짝 웃은 적이 없었는데 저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활짝 한번 웃어본 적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진짜로 웃음이 거의 없어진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 내 생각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맞이해서 내년에는 진짜 활짝 웃을 수 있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진짜 돈도 많이 버시고 진짜 진짜 좋은 일만 있으면은 좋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십이월 초인데 벌써 뭐 마무리 멘트를 하는 것 같아서 좀 그렇지만 내일은 또 모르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제가 하나만, 진짜 하나만 말씀드리면 제가 그만 반조아싸 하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던 진짜 뭐 너무 힘들어 내가. 그런데도 뭐가 됐던 아침을 맞이하십시오. 진짜. 그런 다음에 다시 생각하세요. 알겠죠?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잠깐만요. 반 쪼아스. 반 쪼아스 하시고 반 쪼아스 하십시오. 이 한 잔으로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도 진짜 고생 많으셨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항상 돈 많이 버십시오. <laughs> 좋아.
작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안녕히 계세요.
풉니다.
끝날 줄 알았죠? <laughs>
짊어진 삶의 무게 온몸을 아프게 하고
반 남았습니다. 반. 반, 반. 응. 항상 행복하세요, 진짜. 뭐 별다른 거 없습니다. 저는 뭐 여기 아직도 이렇지만 아직도 뭐 이게 다 신경 써요.
일
진짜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였거든요, 저번에. 괜히 내가 배병 괜히 가지고 내가 오버해가지고 뭐.
바쁘게 걸어왔으니
네, 여러분들 이거보다 힘들, 힘들고 이런 일들이 많으실 텐데 괜히 사소한 것 가지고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 조금만 들어준다면
그거 사과드리고, 결론은 진짜 제 마음속으로 진짜 진심으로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지.
진짜 건강하십시오. 건강 이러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로. 이 한 잔으로 마음을 여기까지 빌어서 진짜 건강 쪼아스 하겠습니다.
큰 것도
건강하십시오. 이천이십오 년도 화이팅 건강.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안녕. <laughs>